자,
한번 빼고는 다 많이 봤던 얼굴인데 후보들이 얼마나 잘할지가 모르겠네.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자, 시작. 아, 우리 일단 시작. Nice!
좋았어 좋았어. 해. 찬스 던져.
Nice, 잘. 아.
수비 백코트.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동민이 잘했어.
Nice, 영호! 좋아, 좋아. 조율 좋아. 잘 봤다. 길다.
슛이 안 돼. 안 들어가. 평소에 들어가.
조금 더 돌려. 몸을 좀 풀어야 돼. 아니야, 드리블 안 하면 돼. 손만 손만 손만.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Nice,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차분 하나씩.
서두르지 마. 공 받아줘. 너무 좋아. 공을 더 돌려야 돼. 영호 나가야지, 영호. 나가 나가, 예준이 나가. 나가야 돼, 여기 오른쪽. 수비가 안 되고. 수비한테 얘기해야 돼. 계속 놓쳐. 공 받아줘, 공. 공 받아주러 나오질 않아.
김주영.
너무 3점만 던져. 이거 안 들어가. 앞에 잡아줘, 앞에, 앞에, 앞선. 나가야지. 자꾸 천천히 가, 상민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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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Nice cut! 좋아!
공, 공, 공. 상윤아, 더 내려가. 상윤이 내려가. 5대 0이야, 괜찮아. 5점 차야, 5점 차.
3였어 방금?
어, 3점. 지금 깰지를 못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3점만 주구장창 던져도 아무 그게 안 돼.
나이스!
수비, 수비! 얘기하면서 스크린 빠져나가야 돼. 파울하면 안 돼.
저 미들이 잘
찬스가 나서 그런 거야.
응.
슛 각이라.
나이스! 열린다. 왜? 실셋이야?
잘했어, 잘했어. 수비하면 돼, 수비!
걱정 안 돼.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2점이네.
2점이에요? 3점. 수비, 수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Nice, good, good. 17초야 벌써?
와, 진짜 빨리 간다.
시간 금방 가네. 점수 진짜 안 나겠다. Nice, good!
Good shot! Good shot!
1점 차야, 1점 차. 57초야. 수비 하나만 하면 돼, 수비 하나만.
그래, 차분하게.
얘기하고, 얘기하고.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동민아.
Nice 리바!
자, nice 리바운드. 시간 43초. 공격 하나 하고 수비 하나 할 수 있어. 공격 차분하게 돌려, 많이 돌려.
Nice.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쪽이지. 잘했어, 잘했어. 하나, 수비 하나 해야 돼, 수비. 승태 왔어.
왔어, 왔어.
1쿼터야, 1쿼터. 아직 시간 많으니까. 좀 늦게 있어요. 거의 10시에 시작해. 던져, 시간 많아, 얘들아.
Nice! 좋아, 역전 좋아! Nice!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자, 2쿼터.
빨리 너 어디야? 스트레칭해, 너. 잠깐만, 네가 들어가면 동민이를 올려야 되나?
아, 7분으로 하는구나.
그게 낫지. 네가 D가 낫지. 예준이나 병호 중에. 아, 여기 KGB. 우리 많이 했죠? 아, 그래? 손만, 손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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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템포 조절해. 많이 돌려, 돌려. 상훈이 못 왔어. Nice, 좋아. 동민이, 동민이! 동민이! 던져! Nice, 좋아. Good!
공 받으러 와줘. 우리 수비야, 수비. 내려와, 내려와. 앞에 잡어. 앞선 잡어.
Nice, nice.
영아야, 사람 많으면 돌려도 돼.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영원 저게 아쉽단 말이야.
<laughs> 영호야, 잘했어. 근데, 수비 많으면 돌려도 돼. 좀 천천히 가도 돼. 상대 수비 보고 해. 아, 그래? 몸이 좀 풀었다, 얼굴이. 손만 더, 손만 더, 손, 손, 손.
오, nice, nice, nice.
수비 잘했어, 수비 잘했어. 스텝 따라가. 끝까지, 끝까지 수비. 1초야, 1초, 1초, 1초. 수비. 사람 잡아, 사람. 사람 잡아. 스크린 걸리지 마. 이걸 주지 말아야 돼.
아, 열렸어.
Go go go. 예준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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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어.
유파울 없나? 이거 다 유파울인데. 공 받아줘, 공!
10시에 시작했나 보네.
10시에 시작했어.
설마.
들어가야 돼.
Nice 리바. 아.
아무도 안 해.
우리 아직 하나도 못.
야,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끊어야지, 이런 거. 아, 파울을 할 줄 모르네. 끊어야지. 아니, 애들이 너무 얌전하다니까. 왜 그래? 아, 그러니까 <laughs> 영리하게 할 줄 몰라. 영리하게 해야 되는데, 저런 상황은 딱 끊으면 되지.
어, 열렸.
성일이 형 왜 안 오지?
성인이 못 오나 봐.
두 번째 경기 온다 하지 않았어?
그런 거 같은. 지금 첫 번째인데, 모르겠다.
10시 40분.
상훈이랑, 성인이 다 못 오나 봐.
우리 11시 40분인가?
그럴 거야. 다음 경기.
나 왜 10시 40분으로 봤지?
그리고 2시 10분. 2시 10분,
아, 2시 10분 맞아. 오유. 시간 그냥 맞추긴 하다.
시간 그냥 다 보내, 여긴. 안 돼, 아.
움직여, 움직여!
슛, 슛, 슛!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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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씨.
아니, 골대가 안 들어가. 골대가 너무 안 들어가. 어? 슬기 뭐? 스위치?
나이스! 좋아! 자, 동점! 아, 3-2.
상대 3-2.
앞에 3-2라고.
어.
양쪽 코너로 가 있어야 돼, 그럼. 어, 이쪽이지. 어, 이쪽이지. 어. 영호야, 좀 들어가! 영호야, 들어가! 들어가! 어. 던져! 던져! 우리 3점이 너무 안 들어가. 어.
2쿼터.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앞서야 되는데. 수가 안 올리네.
아, 이게 돼야 되는데.
힘이 많이 들어갔어, 지금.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2점!
나이스!
속공해!
아.
너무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어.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두 번을 했어. 어. 가, 가, 가! 속공! 영호도 봐줘! 아, 너무
아.
올라가, 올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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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 해, 해! 한 번 했어, 해! 아, 메이드 해야 되는데, 이거.
5대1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어? 누구? 아, 그래? 어, 원래 안 멈췄거든. 모르겠다. 어, 아니, 그냥 몰라. 그냥 하는 거. 나이스, 좋아! 시간 많아, 2분! 수비 하나 하자, 수비! 얘기하고, 얘기해, 얘기! 어? 어, 던질 수 있어. 던져. 네,
나이스! 아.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에이든 좋아!
백코트!
좋아! 너무 좋아.
어, 앞에 잡어! 야, 우리 파울 하나도 없어. 여기 팀 파울이야.
없어, 없어. 슛 없어.
아.
수비 하나에 수비 1분.
나이스. 러.
아, good foul, good foul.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어, traveling, traveling. 오케이. 잘 보여.
맨날 여기는 심판이 똑같구나.
아, 그치. 왜냐면 직업이 아니니까. 올라가, 올라가!
딴 데 대회 나가면 맨날 바뀌잖아요.
아, 그치.
그건 인정?
끊어, 끊어.
나이스. 나이스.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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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야, 가!
아.
30초야, 30초. 10초에 공격해, 10초.
나이스. 어.
안 돼.
만들어도 돼. 아, 그래.
수비, 수비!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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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파울 해도 돼.
자, 봐.
파울 하나 해, 파울 하나. 파울 하나 해. 파울 하나 해. 나이스, 나이스, 됐어. 오케이, good, good, good. 6초, 6초, 6초. 우리 파울 두 개야. Good, good. 6초야, 6초. 몸 대지 말고 손만 들어, 손만. 손만, 손만. 됐어, 됐어. 전반까지야, 전반까지. 괜찮아, 괜찮아.